자, 어제에 이어서 이제 랜덤 method는 우리가 살펴봤듯이 여러분들이 원하는 대로 사이의 값을 얼마든지 만들어서 여러분들이 그 결과 값을 도출해 낼 수가 있습니다. 그죠? 예, 그렇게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아주 사용 빈도수가 높으니까요. 잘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상당히 중요한 method 중에 하나입니다. 자, 오늘은 <clears throat> 반복문에 대해서 끝을 낼 겁니다. 그래서 자, 보시면 반복문은 for문과 while문과 do while문이 있습니다. Do while문은 거의 사용 빈도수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무한루프 전용으로 돌리고 싶을 때는 while문을 씁니다. 그리고 배열이나 collection framework 뒤에서 배울 텐데요. 객체 배열이나 일반 배열 이런 것들은 for문하고 궁합이 상당히 잘 맞기 때문에 우리가 가장 빈도수가 높은 것은 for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잘 알아두실 필요도 있고요. 그리고 아울러 while문도 잘 알아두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while문에서 파생된 do while문은 이거 두 개의 차이점을 제가 설명을 드릴 겁니다. 차이점을 잘 알아두시고 각각의 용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이론적으로 이해하시고 저와 같이 실습을 하시면 충분히 익숙해질 수 있고, 오늘은 제가 이렇게 반복문에 대한 문제를 많이 드릴 텐데요. 상당히 힘들 겁니다. 괴롭고 짜증나고 특히 반복문에서 포기하는 학생들 많이 나온다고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그죠? 네, 많이 짜증나고 힘들 겁니다. 급할수록 돌아가시기 바라고요. 여튼 강의 진행하도록 하죠. 자, 예를 한 가지 들어보죠. 자, 코드만 일단 한번 보죠. 자, 지금이야 1에서부터 5까지 우리가 출력을 1, 2, 5까지 이렇게 출력을 하고 싶어. 그러면 이렇게 찍으면 됩니다. 그죠? 맞나요? 그런데 이렇게 찍으면 코드의 양도 상당히 길어지고, 만약에 여러분들이 100층까지 혹은 1000층까지 혹은 1만 층까지 아니면 뭐 이러한 학생 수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무엇인가를 루프를 돌려가면서 작업을 해야 되는 경우 일일이 이렇게 다 써줄 수는 없잖아요. 그죠? 예. 아주 이거는 어리석은 코드죠. 코딩의 코자도 모르는 사람들이 이런 식으로 적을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많은 내용들이 있다면 우리는 반복문을 통해서 쉽게 해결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반복문 일단 for문으로 바뀐 거와 while문으로 바뀐 거, 그리고 do while문으로 바뀐 상황을 세 개로 나눠 놨는데요. 일단 먼저 for문을 보게 되면, 자, 여기를 우리가 초기값이라고 합니다. 자, 따라합니다. 초기값. 초기값. 그리고 여기 세미콜론을 하시고요. 그리고 여기에서는 이거는 따라합니다. 조건식. 조건식. 그리고 세 번째는 증감식. 증감식. 이 세 부분으로 나누어지는데요. 때에 따라서는 이게 세 개 다 없을 수도 있어요. 없다라는 것은 무한루프를 돌리겠다는 뜻입니다. 없을 수도 있고요. 혹은 하나만 있을 수도 있고요. 혹은 두 개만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무한루프를 돌리려면 while문을 쓰라고 했습니다. 그 이유는 조금 이따가 나오니까 알아보면 되고요. 자, 보시면 1로 i를 초기화를 했습니다. 그런데 조건을 보니까, 자, 여러분들한테 한번 물어보죠. 1번이고요. 이게 2번이고요. 이게 3번입니다. 그리고 출력문이 4번이라고 가정을 했을 때 이게 <clears throat> 수행되는 순서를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대로 한번 불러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짚어야 누구를 호명해야 대답을 하겠습니까? 아니면 다 같이 대답을 하시든지. 뭐부터 시작을 할까요? 1번이겠죠. 그죠? 그 다음 뭘까요? 2번이겠죠. 그죠? 그 다음 뭘까요? 예? 3번 손 들어보세요. 아, 3번 손 들어보세요. 괜찮아요. 4번 들어보세요. 자, 4번입니다. 그죠? 4번이고요. 3번입니다. 왜 이렇게 이 순서를 잘 알아셔야 돼요. 싱글 루프에서 이 순서를. 왜냐하면 더블 루프에서도 그대로 적용되기 때문에 이걸 모르면 여러분들이 이해하기가 힘들어요. 이것도 움직이는 방향을 모르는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이걸 보게 되면 뭐부터 시작되는지 모른다. 그죠? 맞나요? 예, 그렇기 때문에 문제가 된다라는 것이죠. 자, 왜 1번부터 시작되는 거는 당연하죠. 초기화를 일단 뭐 시작값을 지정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죠? 그죠? 그리고 참고로요. 자바 언어는 고급 언어이기 때문에 여기에 우리가 int라고 데이터 타입을 넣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while문에서는 이렇게 못 넣습니다. 그리고 아울러 C 언어의 for문도 이렇게 int라고 데이터 타입을 여기다가 못 넣습니다. 그러면 에러 올라옵니다. 하지만 자바는 for문에서만큼은 자주 쓰니까 int i 이렇게 넣어도 괜찮습니다. 알겠죠? 그러면 1이 들어왔어요. 그죠? 이거의 출력 결과와 동일하게 하려 그러면 1, 2, 3, 4, 5가 나와야 정상이겠죠. 그죠? 네. 그러려면 먼저 이 i 값이 5보다 적은지 확인을 해야 되겠다. 그죠? 그래서 2번이 실행이 된 거예요. 그러면 이 조건식은 true입니까? false입니까? 1일 때는 true겠다. 그죠? 예. 그 다음에 1로 3번으로 갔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i 뿔뿔이 되면서 instruction이 끝나고 얘는 2로 증가가 돼 있는 상태일 겁니다. 그죠? 그러면 얘는 1이 출력이 안 되겠죠? 맞나요? 그래서 4번부터 가는 겁니다. 4번에 가서 1을 출력을 하고 그 다음에 3번으로 가서 증감을 합니다. 그러면 i는 얼마가 됩니까? 2가 됩니다. 그죠? 그 다음에 이렇게 하고 나서 1, 2, 4, 3 하고 나서 그 다음부터는 순서가 어떻게 될까요? 2, 4, 3이라고 생각하시죠? 맞습니다. <clears throat> 초기 값은 오로지 only one, 단 한 번만 실행을 합니다. 그죠? 왜? 얘 초기 값이 계속 실행이 되면요, 이 결과 값은 무한 루프를 돌게 돼 있습니다. 111111111이라고 계속 찍겠죠. 안 그럴까요? 맞죠? 예, 그래서 11111 우리는 원하는 출력 결과가 아니기 때문에 얘는 반드시 한 번만 수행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1을 찍고요. 그 다음에 2, 3, 4를 계속 루틴을 돌 건데요. 자, 그 다음에 다시 증감을 하고 나서 3번에서 2가 됐어요. 그러면 i가 2, 5보다 작은지 확인하러 가야 되겠죠. 그죠? 예. 그러면 이거는 true입니까? false입니까? true가 되겠다. 그죠? 그 다음에 4번에 가야 되겠다. 그죠? 그래야 2를 찍을 거 아닙니까? 그죠? 그 다음에 3번으로 가야 또 3으로 증감이 되겠죠. 이런 식으로 5까지 찍습니다.
왜? 여기는 같다가 있으니까요. 그죠? 그러면 이렇게 해서 요까지 i가 5가 됐을 때 얘는 이거의 조건에 만족을 하니 5까지 찍고 그 다음에 다시 어디로 간다고 했어요? 3번으로 가죠. 맞나요? 3번으로 가니까 i 뿔뿔하니까 6이 돼버렸다. 그죠? 그러면 이 조건에 만족을 합니까? false가 나오겠다. 그죠? 그러면 이제 이 for에 있는 이 중블럭을 이제 빠져 나오게 됩니다. 이해하시겠어요? 네. 이게 바로 이 for문이 움직이는 루틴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while문을 한번 볼게요. while문도 똑같은 결과를 이렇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 여러분들이 여기서 보셨다시피 이거는 엄밀히 말씀을 드리면요. 이 중블럭은요. if문이든 if문이나 for문이나 이런 놈들은 밑에 한 줄이면요. 딸랑 한 줄, one line이라면 이 중블럭을 생략을 하셔도 됩니다. 그러면 문제 없습니다. 그러나 한 줄로 끝나는 경우는 프로그램에서 거의 없습니다. 없기 때문에 아무리 한 줄이라고 할 값이라도 여러분들은 중블럭을 써주는 그러한 코딩을 하는 습관을 들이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알겠죠? 예. 자, 이거는 보시다시피 얘도 똑같은 1, 2, 3, 4, 5를 출력을 하는 거 맞습니다. 보시다시피 int i는 1로 초기화를 먼저 변수의 선언과 동시에 초기화를 했다. 그죠? 그리고 난 뒤 여기에 바로 들어가죠. i가 5보다 작죠? 맞나요? 그리고 난 다음에 1을 찍었다. 그죠? 그 다음에 증감을 했다. 그죠? 증감을 하고 난 다음에 이 루프 안에 있으니까 돌겠다. 그죠? 1로 올라갑니다. 그럼 i가 얼마 돼 있어요? 2가 돼 있다. 그죠? 이런 형태로 1, 2, 3, 4, 5까지 찍고 6이 되었을 때 이 얘는 여기에 true 값이 들어가면 무한 루프를 돕니다. 하지만 여기에 false가 되면 이 루프를 빠져나오게 됩니다. 알겠죠? 네. 자, 그 다음에 do while문으로 바꾼 것도 있는데요. Do while문을 보시게 되면 자, 여기에서 얘는 while문에서 파생이 됐는데요. while문하고 똑같은데 지금 보시다시피 while문의 위치가 위에 있습니까? 아래쪽에 있습니까?
밑에 있죠. 그리고 do라는 뜻은 영어로 뜻은 무엇입니까? 뭘 해라 이런 뜻입니다. 그죠? 그래서 do while문은요, while문의 변형인데 얘는요, 일단 while문은 예를 들어 여기가 6이라고 초기값이 6이라고 가정을 하면 while문 실행을 합니까? 안 하겠죠. 맞습니까? 허나 이 do while문은요, 여기에 6이 들어왔어요. 6이 들어와도요, 얘는 최소 한 번은 실행합니다. 왜? 여기서 조건 거는 게 없죠. 맞나요? 그러면 결과론적으로 6이 들어갔다면 여기에는 7을 찍고요. 이 조건에 만족하지 아니하죠. 맞나요? 그렇기 때문에 얘는 false이기 때문에 이 do while문을 빠져나오게 됩니다. 맞습니까? 예. 차이점 아시겠어요? 얘는 최소 한 번은 루프를 돕니다. 하지만 while문은 실행할 수도 있고 실행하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거죠. 됐나요? 자, 그러면 자, 요거를 제가 다 설명을 드렸는데요. 요 세 문장을 우리 현수가 한번 읽어보고 요 두 문장은 우리 반장이 크게 한번 읽어보자.
문장 또는 문장들을 반복해서 수행할 때 사용. 조건식과 수행할 블록 또는 문장으로 구성. 반복 횟수가 중요한 경우엔 for문을, 그 외에는 while문을 사용한다.
for문과 while문은 서로 변경 가능하다. Do while문은 while문의 변형으로 블럭이 최소한 한 번은 수행될 것을 보장한다.
맞죠? 예, 이해됐죠? 예. 이게 바로 for하고 while문하고 do while문입니다. 자, 여기서 하나 끊도록 하죠.